예, 반갑습니다. 동비전 추진단 <laughs> 위원 여러분. 아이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냥 쭉 이어서도 못하고 이렇게 좀 뜨문뜨문 이렇게 좀 해, 하게 돼가지고요. 요즘도 많이 조금 어떻게 보면 연, 연속성 상에서 이어지지 않아서 좀 답답하시기도 하고 저도 좀 답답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굳세게 해서 언더 제가 네 번째 워크숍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어, 네 번째 강의 내용은요, 어, 기후위기, 그 다음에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고 하는 다소 생소하신 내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작년부터 올해까지 코로나십구, 기후위기, 그래도 이런 내용들이 많이 대중화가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 조금 낯선 개념일 수도 있고요. 특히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사실 유엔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추진했던 거라서 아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시긴 했을 것 같습니다만 사실 말이 좀 어렵습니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 영어로는 그냥 에스디지에스라고 쉽게 표현하긴 하는데요. 그조차도 사실 쉬운 말은 아니죠. 근데 이 도봉구가 사실은 에스디지에스를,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되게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지자체 중에 한 곳입니다. 그래서 또 아까 아시겠지만 코로나십구 기후위기라고 하는 상황들이 어 이제는 매우 심각하게 다가오는, 지금 요즘도 많이 느끼시겠습니다만은 좀 날씨가 이상하죠. 그 예전과는 좀 다른 날씨 패턴들, 기후 패턴들이 나타나는 것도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역연구 다니다 보면 농촌 지역에서 농사가 예전처럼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기후의 변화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하는 농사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런 측면들이 사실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조금 큰 얘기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좀 그런 얘기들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동비전 만드는데 조금 활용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동비전이라고 하는 게 우리 동네만 어디 외따로 따로 떨어져 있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 지구의 구성원이고 한국의 구성원이고 도봉구의 구성원이고 또 서울의 구성원이고, 그런 의미에서 놓고 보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만들어 놓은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또 그걸 또 따라와서 어느 정도 좀 한국화시킨 한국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서울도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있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도봉구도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좀 큰 그림의 맥락 속에서 우리 동네 비전을 고민해보자라고 하는 게 오늘의 강의 내용입니다. 예. 그, 이 사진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 계시겠습니다만 사실은 코로나십구보다 조금 더 먼저 다가왔던 게 호주 산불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막 캥거루 코알라들이 막 타 죽고 어, 뭐 거의 막 한 달 이상 계속됐던 엄청난 대화재로 인해서 호주가 아주 초토화된 이런 상황들이 발생했는데요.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호주에서 일어난 이런 대규모 화재도 기후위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그런 설명들이 있습니다. 뭐 잘, 잘 아시겠지만 뭐 북극과 남극의 빙하가 녹고 있고요.
어, 가뭄, 뭐 대기근, 뭐 홍수 이렇게 또는 뭐 폭우, 폭설. 우리도 사실 어느 순간 보면 날씨가 어, 예전에 어, 왜 이렇게 이런, 이런 형태의 비가 안 왔던 것 같은데 약간 그 열대기후에서 오는 것 같은 그런 비가 오기도 하고 이런 것도 많이 느끼셨잖아요. 어떻게 보면 호주에서 일어난 대규모 이런 산불, 대형 화재가 그런 걸 가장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대사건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아유, 지금까지도 제가 지금 오늘은 이렇게, 어, 아무도 없는 강의실에서 이 강의를 녹화하니까 마스크를 안 쓰고 이렇게 그래도 녹화를 할 수 있게 됐는데요. 뭐 지금 벌써 작년 초부터 저희 지금 일 년 이상 계속 저희를 괴롭히고 있는 고통스럽게 하는 코로나십구도 사실 알고 보면 이런 인간의 자연 파괴 그리고 기후위기의 결과물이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게 뭐 인수공통 전염병이다라고 해서 인간과 동물이 모두 전염되는 이런 병인데, 결국 이 병이 발생하게 된 기원을 찾아 찾아 찾아가다 보면 인간이 계속 예를 들면 자연을 파괴하고 들어가면서 어, 불필요한 예를 들면 뭐 바이러스다 이런 것들을 접촉하게 되고요. 그전에는 안, 그전에 접촉하지 않았던 이런 것들이 결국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런 변이로 나타나게 됐다라고 하는, 이런 전염병으로 나타나게 됐다라고 하는 이런 예를 들면, 어, 연구 결과, 분석 결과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놓고 보면 코로나십구도 사실 기후위기 때문에 발생한 요인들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니 뭐니 해도 지금 뭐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상한 날씨 때문에 아마 많이들 느끼실 거예요. 예전과는 좀 다른 날씨의 패턴들 이런 것들이 좀 반복해서 나타나면서 어? 이게 무엇 때문에 이렇지? 라고 하는 이런 상황들. 그래서 이런 것이 결국 기후위기 때문에 발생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는 말 그대로 기후위기라고 하는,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코로나십구는 기후위기에 비하면 예행연습이다라고 하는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욱 엄청난, 어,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되는 더 큰 어떻게 보면 위기와 재난들이 우리 앞에 지금 펼쳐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졌습니다. 한국은 어떤 상황인지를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한국은요, 어, 지난 십 년간의 연평균 영 점 일팔 도씩 온도가 증가했고요. 백 년간 일 점 팔 도가 높아졌다라고, 어, 분석 결과에서 발표가 됐는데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거예요. 우리 하루 온도로 보면 뭐 일 도, 이 도는 사실 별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평균 온도가 저렇게 올라갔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온도가 저렇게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엄청난 변화를, 어, 야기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대표적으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안 나던 뭐 바나나와 멜론이 갑자기 생산이 되고요. 추운 지역에 있는 뭐 오징어 같은 게 좀 잘 안 잡힌다든지, 또는 뭐 예를 들면 뭐 열대 어종이 뭐 예를 들면 북상했다든지, 뭐 예를 이런 것들 우리가 사실 많이 보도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 이런 기후변화에 따른 온도변화에 따른 결과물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 십 년 동안 온실가스 배출량 증가율은 세계 이 위라고 합니다. 저희 나라 경제 규모가요, 전 세계에서 한 십 위, 십일 위, 십이 위, 십삼 위 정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물론 증가율이긴 합니다만 온실가스 배출량은 세계 이 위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경제 규모에 비해서 온실가스를 상당히 많이 배출하는 국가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이게 제일 충격적이긴 했는데요. 우리나라 일 인당 연간 플라스틱 소비가 거의 구십팔 점 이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네요 거의. 근데 미국보다 더 많은 세계 일 위다, 세계 일 위다라고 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입만 먹고 플라스틱을 많이 쓰는 국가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무래도 좀, 좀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것들, 또 뭐 청결에 대한 그런 의식들, 또는 뭐 이런 것들을 뭐 편리함에 대한 이런 것들이 좀 아마 종합적으로 작동해서 이렇게 플라스틱 소비를 많이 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다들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 바닷가 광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아마 플라스틱 때문에, 비닐 때문에 예를 들면 이 쉽게 말하면 이 해양 생태계가 교란되고 있는 이런 상황. 그래서 어떤 외국 학자들은 지금의 바다의 상태를 막 플라스틱 수프라고도 표현하더라고요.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습, 먹는 우리 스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가 됐다, 됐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저희가 플라스틱 소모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국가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도 물론 뭐 사스, 메르스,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을 계속 겪어왔고 또 코로나십구까지 겪어왔습니다만, 사실은 인간은 그래도, 어, 사실 어떻게 보면 피해를 좀 덜 본 거 아닌가. 저는 이 수치도 좀 놀랐는데요. 우리가 이천 년대 예를 들면 가축 감염병으로 이천 년대 이후에 주, 지금 살처분했다라고 표현했는데 사실은 인간이 죽인 거죠. 죽인 이런 가축들이 구천팔백육만 마리라고 합니다. 거의 일억 마리 가까이를 우리나라에서만 예를 들면 이렇게 예를 들면 죽였다라고 하는 이런, 이런, 이런 내용들의 보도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염병이다라고 하는 관점에서만 보면, 어, 이미 우리의 그 인간한테만 지금 직접적으로 이렇게 온 게 코로나십구가 정말 충격적으로 다가왔다는 것 뿐이지, 그 이전에 이미 동물들한테는 엄청나게 전염병이 많이 퍼지고 확산되어 있는 이런 상황. 그러니까 뭔가 시스템 좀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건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우리가 이천십육 년 자료를 보면요, 현재 쓰고 있는 자원의 양을 비교를 해보면 지구가 일 점 육 개 필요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구는 하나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자원 쓰는 양을 놓고 보면 지구 하나 가지고는 다 감당을 못한다라는 거죠. 일 점 육 개 정도 있어야지 감당한다라고 하는 얘기인데요. 한국만 예를 들면, 그러니까 모든 지금 전, 그러니까 한국의 예를 들면 한국은 삼 점 삼 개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엄청나게 한국이 자원을 많이 쓰고 있는 국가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 평균은 일 점 육 개인데 한국만 생각하면 삼 점 삼 개의 지, 예를 들면 지구가 필요할 정도로 우리가 자원을 많이 쓰고 있는, 과소비하고 있는 국가다라고 하는 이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요, 이미 우리나라에 대해서 기후 악당 국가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기후 위기를 엄청나게 예를 들면, 어, 쉽게 말하면, 어, 유발하고 있는, 예, 엄청나게 많은 온실가스를 내놓고 있고요. 어, 기후, 온도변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책임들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한, 한 기후위기에 대해서 되게 나쁜 나라라고 하는 이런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 악당 국가다라고 하는 이런 오명을 지금 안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뭐냐? 인간이요, 이 지금 이러한 상황들을 인류가 모르지 않았습니다. 이미 뭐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부터 이미 인류는 알고 있었고요. 글로벌 차원에서, 전 세계적 차원에서 이미 이런 것에 대한 대응 노력들을 계속 기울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간은 사실은 어, 이 충분한 합의를 좀 이루기가 어려웠는데 이천십오 년에 발표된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고 하는 것들은 전 세계 모든 국가들, 그러니까 선진, 유엔에 가입되어 있는 선진국과 개도국들이 합의를 통해 도출한 결과다라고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특징은 단순히 환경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경제, 사회, 환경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통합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서 채택됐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특히 현 세대와 미래 세대의 삶의 질을 동시에 높이기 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달성해야 될 인류 공통의 목표를 명시했습니다. 유엔이라는 것 기구가 위원님들 잘 아시겠지만은 어쨌든 전 세계에서 가장 어, 인류의 어떻게 보면 가장 대표 기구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유엔에서 발표된 이런 합의, 공통의 목표다라고 하는 것들은 그러면 우리도 예외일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연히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이 따라야 되고요. 전 세계 모든 지자체들이 따라야 되고, 저희처럼 전 세계 모든 시민들, 주민들이 지금 이 목표에 대해서 고민해봐야 되고, 우리 나름의 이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 건가를 고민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엔의 에스디지에스의 또 다른 특징은 아까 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세대만 고민하는 게 아닙니다. 미래 세대까지 같이 고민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속가능성이라고 하는 개념을 조금 더 살펴보면 현재 세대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미래 세대가 사용할 경제, 사회, 환경 등의 자원을 낭비하거나 여건을 저하시키지 않고 조화와 균형을 달성하는 것. 우리 지금의 욕심 때문에 우리 앞으로 후손들이 써야 될 것들을 우리가 먼저 땡겨서 쓰거나 낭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 또는 에스디지에스, 영어로 표현하면 에스디지에스는 어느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포용적인 성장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이런, 이런 표현을 얘기하고 있고요. 또 오 대 원칙이 제시됐는데 한편에는 피플, 사람 중심이지만 또 한편은 플래닛, 행성, 우리 지구를 되게 중요시하고요. 한편에서는 prosperity라고 해서 경제 변-, 번영을 되게 강조하지만 한편에서는 피스, 평화와 인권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결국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냐면 파트너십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뭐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주민자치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들이 결국 민관의 파트너십, 민민의 파트너십, 관관의 파트너십, 이런 민민, 민관, 관관의 어떤 협력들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 자체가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지속가능 발전이다라고 하는 것은 경제 발전도 추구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사회의 안정과 통합도 추-, 추구하고요. 또 동시에 환경이 보존되는 것도 강조합니다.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경제, 사회, 환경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 우리가 지금까지는요, 경제적인 것들 때문에 사회적인 것들을 희생시키거나 또는 환경을 파괴하거나 이런 것들을 했잖아요. 근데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경제 발전도 중요하지만 사회적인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 인권도 중요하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밑에 깔려 있고요. 또 한편으로 모두 중요하다. 환경도 중요하다. 지구도 중요하다. 라고 하는 이런 문제의식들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전체 지속가능 발전 목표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한 아주 가장 압축적인 그림이 나와 있는 건데요. 어, 열일곱 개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이 중에서 백육십구 개 또 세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달성해야 될 이런 어떤 것들을, 목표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이백사십 개 지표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걸 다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열일곱 개 목표 정도만 조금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놓고 보면 첫 번째는 빈곤층 감소와 사회 안전망 강화, 두 번째는 식량 안보와 지속 가능한 농업, 세 번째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 네 번째는 모두를 위한 양질의 교육, 다섯 번째는 성평등 보장, 여섯 번째는 건강하고 안전한 물관리, 일곱 번째는 에너지의 친환경 생산과 소비, 여덟 번째는 좋은 일자리 확대와 경제성장, 아홉 번째는 산업혁신과 사회기반시설 확충, 열 번째는 모든 종류의 불평등을 해소한다라는 거고요. 열한 번째는 지속가능한 도시와 주거지, 열두 번째는 역시 지속가능한 생산과 소비, 열세 번째는 기후변화에 대응해야 된다라는 거, 십사 번은 해양 생태계를 보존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십오 번은 육상 생태계를 보존해야 된다라는 것, 열여섯 번째는 인권, 정의, 평화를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 열일곱 번째는 지구촌의 협력, 아까 말씀드린 파트너십을 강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열일곱 가지의 기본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역시 이제 한국은 어떤 상황인가? 아까 제가 기후위기 설명드리면서 한국 기후 악당 국가란 말씀드렸잖아요. 한국이 지속가능성의 관점으로 봐도 역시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는데요. 그거는 경제, 환경, 사회 영역 모두에서 사실 좀 나타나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경제 영역 같은 경우에는 이른바 우리가 고용 없는 성장이다라고 해서 성장을 하고 있지만 일자리가 안 늘어나서 청년 실업 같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위원님들 다 아시겠지만 옛날에 우리가 십 퍼센트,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되게 고성장했잖아요. 근데 지금 성장률은 대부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성장률 자체가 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가 일자리 만들어낸 능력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또 드릴 수 있고요. 이 충격의 여파가 누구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냐면, 물론 모든 구성원들을 다 어렵게 만듭니다만 특히 사회에 이제 막 진입해야 되는, 노동시장에 막 진입한 청년들을 어렵게 만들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드리겠습니다.
환경 영역은 역시 뭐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기후악당 국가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너무 많은 것들을 쓰고 있고 너무 많은 것들을 파괴하고 있고 지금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좀 드리고 싶고요. 특히 저희의 더 큰 고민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환경을 파괴하다 보니까 나타나는 문제가 우리나라가 지금 식량 자급률이 되게 낮은 국가인데 이런 것들이 더 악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많이 아시죠? 저희가 사실은 쌀 빼놓고 나면 식량 자급률이라는 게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환경 파괴가 계속되고 농지가 계속 훼손하고 이런 일들이 발생하면서 사실은 식량 자급률이 정말 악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아까 제가 농사가 잘 안 된다는 말씀 드렸었는데 만약에 어우 엄청난 날씨 변화 이런 것들이 갑자기 한 몇 해 정도 다가온다라고 하면 저희가 과연 이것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사회영역에서 역시 마찬가지인데 가장 큰 지점은 결국은 격차와 불평등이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요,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보면 불평등이 되게 높은 국가가 아닐 수 있는데요. 저희가 유난히 불평등을 더 크게 느끼는 이유는 뭐냐면 저희는 이전까지 되게 평등한 국가였거든요. 구십칠 년도 외환위기 전까지만 해도 전 세계에서 유례없이 평등한 국가였는데 이 평등이 그 뒤에 한 이십 년 사이에 아주 급속도로 나빠졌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이 불평등에 대한 체감도가 더 높고 그런 것들이 더 민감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들 뭐 잘 아시겠지만 저출생 고령화라고 하는 우리가 이제 전 세계 일 등으로 지금 출생률이 떨어지고 있고 전 세계 일 등으로 고령화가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사회가 과연 계속 유지나 될 수 있을런지, 이러다가 사회가 유지되지 않는 건 아닌지, 뭐 우리 요즘 뭐 지방 소멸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한국 자체가 소멸되지 않을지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에서도요, 어, 이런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이천십오 년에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발표되기 전에 이미 이천육 년도부터 계속해서 지속가능 발전 기본계획이라는 것들을 저희가 수립하고 진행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지속가능 발전 강화라고 하는 것들을 국정과제로 설정을 하고 삼 차 지속가능 발전 계획을 보완하는 국가 지속가능 발전 목표 에스디지에스 앞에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K를 붙였을 때 한국, 그래서 한국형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는 걸 설정했는데요. 보이시겠습니다만 비전은 뭐 포용과 혁신을 통한 지속가능 국가 실현이고요. 전략으로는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포용사회, 혁신적 성장을 통한 국민의 삶의 질 향상, 미래 세대가 함께 누리는 깨끗한 환경, 지구촌 평화와 협력 강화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여기는 K, 에스디지에스 열일곱 개 있었잖아요. 그것들을 적절하게 예를 들면 전략에 맞춰서 배치를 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도 했습니다. 서울도 했고요. 그래서, 어, 서울도 예를 들면 서울형 지속가능 발전 목표, 뭐 에스에스디지에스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역시나 열일곱 개를 발표를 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어, 무언가를 달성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발표들을 했는데, 서울을 조금 특성 있게 보시면 예를 들면 뭐 이런 건 있을 것 같아요. 해양 생태 자원을, 이게 서울형이니까 조금 변형을 시킨 게 한강의 자연성 회복을 통한 해양 생태계 보존이다. 그래서 서울의 그 상징이죠. 한강을 어, 강조하면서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아까 말씀드린 에스디지에스, 유엔에서 만든 것들을 따라가면서요, 조금씩 지역 특성에 맞게 변용을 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서울만 하지 않았습니다. 뭐 충청남도, 광주광역시, 거의 전국에서 대부분 다, 어, 에스디지에스를 광역지자체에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서울시 내용을 조금만 더 상세히 살펴보면 오 번 목표 성평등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성평등한 사회환경 조성과 여성의 역량 강화다라고 하는 내용을 담아놨고요. 세부의 어떤 이 목표나 이런 것들로 네 가지를 담아놨는데 뭐 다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을 했네요. 공공서비스, 사회기반시설, 사회보호정책, 가정 내 책임 공유, 공유 촉진을 통해서 가사노동의 가치를 부여하고 가사노동의 중요성을 인식한다라고 해서 성평등 안에 좀 중요한 의제로서 가사노동을 어떻게 균등하게 할 거냐 하는 이런 문제의식들을 좀 담아놓고, 어, 요 밑에 서울시 주요 사업, 사업으로 뭐 여성안심 행복마을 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어놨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십이 번인 지속가능한 소비 생산에서도요, 조금 놓고 보면 좀 특이한 게 나오는 게 이런 게 나오는데요. 세 번째로 뭐냐면 서울시민 일 인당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을 이천십육 년에 절반으로 줄인다. 이천삼십 년에, 이천삼십 년에 이천십육 년에 절반으로 줄인다라고 하는 이런 계획들을 좀 담아가지고 어, 나름의 서울의 특색들을 좀 담아서 이렇게 내용들을 진행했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또 예를 들면 여섯 번째로는 서울 지역 내 기업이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발행하도록 권고 지원한다라고 하는 이런 내용들을 또 담아가지고, 어, 예를 들면 내용을, 어, 좀 서울에 맞게 내용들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도봉구도 했는데요. 조금 앞에 설명을 드리면 유엔에서 만들었잖아요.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근데 유엔에서 만든 건 전 세계의 내용을 담다 보니까 추상적이에요. 그래서 유엔에서 뭘 강조하냐면 이게 우리가 만든 이 목표의 틀 안에서 개별 국가들이 이 내용에 맞춰서 조금 알아서 조금 자율적으로 변형해서 쓸 것, 쓰라고 이제 권유를 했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국가 차원으로만 또 한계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서울과 광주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냐면 서울과 광주에서도 나름의 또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정하게 해놨어요.
그런데 또 아시죠? 도봉구하고 강북구하고 좀 달라요. 도봉구하고 강남구하고 좀 다르죠. 도봉구하고 서초하고 다릅니다. 즉 뭐냐면 또 기초지자체마다 특성이 다릅니다. 그래서 요즘은 기초지방자치단체, 시군구까지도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자체적으로 만들고 그것들을 추진하도록 하는 그런 내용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그리고 한편으로 말씀드리면 지역사회 구성원 간의 소통과 합의를 통한 지역발전 기본 방향을 제시하는 거다. 어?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저희 동비전 만들 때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건데 지역사회 구성원 간의 소통과 합의를 통해서 방향을 제시하는 게 저희 비전이잖아요. 그렇게 놓고 보면 지속가능 발전 목표도 저희가 세우려고 하는 동비전하고 상당히 친화성이 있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다른 지역 동비전 수립이라면 아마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한 강의를 따로 안 했을 겁니다. 도봉구 동비전 수립이기 때문에 제가 더 이걸 강조할 수밖에 없고 이거를 한 해를 배치를 했는데요. 왜냐하면 도봉구가 전국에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가장 선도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 기초지자체 최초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수립하고 관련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 자치구입니다. 그래서 이 지속가능 발전 기본계획이라고 해서 오 년마다 계획을 세워가지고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이천이십 년에도 아무래도 도봉구 지속가능 발전 이행계획이라는 계획들을 세워서 발표했습니다. 온라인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 한번 꼭 검색해서 보시기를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조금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도봉구에서 발표한 도봉구 지속가능 발전 기본계획 비전 체계다라고 하는 건데요. 비전으로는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진 모두가 살고 싶은 도봉이다라고 하는 비전을 기반으로 해서 오 대 전략으로 기후환경, 교육문화, 보건복지, 경제산업, 제도행정의 내용들을 담았고요. 기후환경으로는 자연환경을 지키며 에너지 자립을 꿈꾸는 도봉, 교육문화는 교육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도봉, 보건복지는 모두가 안전하고 건강한 도봉, 경제산업으로는 함께 성장하는 도봉, 제도행정으로는 함께 소통하는 열린 행정 도봉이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이행과제 열일곱 개라고 하는 내용들을 담고 그 세부에 마흔일곱 개의 또 세부과제들을 정해서 이 이행과제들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동비전이 이렇게까지 상세하거나 복잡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우리 도봉, 우리 도봉구는 이런 비전과 이런 전략과 이런 내용들, 이행과제들을 가지고서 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참고삼아 보시면서 우리 동네의 비전을 세우는데 좀, 음, 준거틀, 뭔가 좀 근거로 좀 활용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내용이 반복입니다만은 도봉구에서 진행된 동비전 수립이기 때문에 우리가 동네의 특성을 반영한 아래로부터에 대한 접근도 필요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전 지구적 차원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특히 이게 도봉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자치구 차원에서 많이 추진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또 동비전하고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 우리가 세우려고 하는, 우리가 세우고 있는 중인 지금 동비전이 조금 더 실현 가능성이 높고 조금 더 논리적인 정확성을 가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위원님들이 고민하시는 우리 동네에 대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하지만 동시에 글로벌 차원, 한국 차원, 서울 차원, 도봉구 차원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에스디지에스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는 것들이 또 내려오죠. 이 양자가 딱 조응하는 지점으로 동비전을 만든다라고 하면 어, 정말 설득력이 높은 동비전이 되지 않을까. 특히 이건 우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기후위기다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지금 인류의 지금 도전이 다가오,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특히 더 고민되어야 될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하단은요, 제가 직접 가서 찍은 건데요. 도봉구청 일 층에 가면 보입니다. 예, 도봉구가 상당히 이걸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아마 위원님들 중에 도봉구청 가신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이렇게 예를 들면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주민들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또 최근에 언론 보도에 보니까 도봉구가 서울시 자치구 최초로 지속가능 발전 교육 교재도 발간한, 교육용 교재도 발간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예, 다소 길었는데요. 하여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국은 지속가능 발전 목표하고 연결시킨 우리 마을 비전을 좀 고민해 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아까 나온 뭐 열일곱 개 목표 이런 걸 다 외우거나 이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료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서 어, 우리 동네는 이런 것들이 좀 맞겠는데, 우리 동네 지금 현 실정하는 이런 것들이 맞겠는데 라고 하는 것들을 좀 연결시켜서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일단 이렇게 화면상으로 뵙게 됐는데요. 저희 촉진자 선생님하고 뭐 요런 내용, 오늘은 좀 이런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좀 충실한 논의를 해서 좀 더 풍성한 동비전 만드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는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